제가 가위가위보를 져가지고 이렇게 브이로그용, 아, 다시 <laughs> 편집해주세요.
Dormammu, Dormammu, Dormammu!
제가 가위가위보를 져가지고 이렇게 맥도날드 점심을 사러 갑니다. 카메라를 받았는데 한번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알겠습니다.
민망해 죽겠어요. <clears throat> 미션 성공. <laughs> 아, 너무 민망해 죽는 줄 알았어요. 브이로그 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합니다.
역시 백수단 선배님.
그럼 안녕. 아. 잘 찍히고 있나?
고생했어, 가은아. 저희 가은이 시킨 거 아니에요. <laughs> 가은이 맘대로 시킨 거 아닙니다.
이미 카메라가 알고 있죠? <laughs> 인사 한번 하고. 안녕.
이따 봐요. <laughs>
하나, 둘, 셋. 안녕. <laughs> 네, 저희가 여기 무슨 일로 모이게 됐죠? <laughs>
저희가 사실 목적은 캠퍼스 투어 영상을 찍는 건데 <laughs> 먼저 좀 먹어야 살기 때문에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해서 네, 맥도날드 먹방을 준비했습니다.
식후경.
네, 그러면은 각자 뭐부터 먹는지 한번 그 메뉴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저는 일단 세트로 시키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는 뭔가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에그 불고기 버거를 시켰습니다.
네, 다음은요?
저는 미트 칠리 치킨 버거.
오, 유튜버. <laughs> 오, 유튜버.
처음 먹어보는데
네. 미트 칠리.
짜자잔.
이거 이번에 나온 신제품 아니에요?
그래요?
네, 이번에
전 보이길래 막 시켜먹거든요.
미트 칠리 아마 이번에 얼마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제품인 걸로 알고 있어요.
역시 구맥보인.
<laughs> 네, 제가 또 맥도날드를 항상 사랑해가지고. 네, 저는 그 다음에 저는 가장 유명한 맥스파이시 상하이 버거. 네, 맥도날드에서 제일 유명하다고 볼 수 있는.
맞아.
맥스파이시 상하이 버거랑 저는 좀 돼지라서 하나 더. 애구불고기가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요. 혹시 여러분들 이거 먹어본 적 있어요?
네, 저는 좀 많이 먹어봤어요.
아니요. 음.
햄버거에 계란이 들어가는 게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 네. 그러면 한번 먹어볼까요?
네, 좋아요.
네.
잘 먹겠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다 부을게요. 다 부어서 나눠 먹게요.
네, 같이 먹어요.
다들 설날 때 뭐 하는 거 없어요?
저는 이번에 계속 집에만 있을 예정이거든요.
이번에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음.
설화는요?
저는 일단 할 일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그 졸업 예배 때 송사를 하게
아,
어.
돼가지고 그리고 지금 몇 날 며칠 머리만 썩히고 있어요, 지금.
그니까 그것도 쓰는 것도 일인데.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아가지고.
하다가 울면 안 돼요. <laughs>
아니 그게 근데 저는 저번 졸업 예배를 안 드려봤는데 그게 되게 이렇게 잔잔한 음악을 또 깔아준대요.
네.
그래서 나 시작하기도 전에 울까봐.
아, 바로 찍어야겠다.
아,
<laughs> 드디어 성사를 하는구나. 벌써 그럴 짬이 됐네요.
벌써.
<laughs> 네, 설아도 이제 2년 남았나? 설아는 2년 남았나?
네. 맞아.
맞아, 우리 셋이 그러면 학사 동기야.
아.
<laughs> 맞아. 아, 맞네.
어!
오.
맞네.
Let it go ride, make it cream, make me scream. Out in public, make a scene.
제가 얼마 전에 이거 햄버거 먹는 법을 봤는데 우리 보통 다들 이렇게 먹잖아요.
맞아. 어.
<laughs> 말해줘요.
<laughs> 말씀해주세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거꾸로 먹어야 된대요.
아.
그래야 이게 여기 번이 좀 더 두껍고 여기가 얇잖아요. 그래서 이 소스들이 내려와서 여기 빵이 부서지지 않는데요.
아.
그래서 우리가 맨날 이렇게 먹으니까 밑에 빵이 다 부셔지고 다 못 먹고 이러는 거랬어.
우리 여기 한번 이렇게 자세하게 보여줄까요, 햄버거? 여기 앞에다가 놔주면.
계란을 좀 보여주고 싶은데.
오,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버거 어떤 브랜드를 제일 좋아해요?
저희 지역에는 브랜드가 많이 없거든요.
롯데리아. 부안하면 또 롯데리아죠.
<laughs> 롯데리아 맘스터치 끝이에요.
오.
그래가지고 저는 그래서 보통 부산 사는 사람들이 맥도날드를 거의 20살 넘어서 처음 먹어보거든요.
아.
음.
이렇게 각지로 대학교를 가서, 왜냐면 저희 지역에는 대학교가 없어서 무조건 타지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버거킹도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그래도 버거는 저는 맥도날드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세 개 중에서는. 다른 분들은요?
맥도날드.
저는 많이 먹어본 거로는 롯데리아인데 요즘 들어 맥도날드도 먹어보면서 좋아하는 편이고 KFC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괜찮아요.
근데
저 KFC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거기 막 빨간 맛 버거랑 거기 세트가 되게 잘 되어 있어가지고 어떤 거 어떤 브랜드?
아. 저는 버거킹을 먹어보긴 했는데 저는 그냥 이게 맛있더라고요.
음.
그리고 한 번씩 제가 군대에서 휴가를 나오면은 용산역에 들려요. 기차를 타기 위해서. 근데 용산역에 쉑쉑버거 뭔지 아시죠?
음.
음,
쉑쉑버거가 있어가지고 쉑쉑버거도 좀 좋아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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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먹어보고 싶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가고 싶은 나라 코로나가 끝난다면?
보다 저는 계란 후라이 먹을 때 혹시 소금 뿌려 드세요?
네.
어, 가능하지. 안 했어?
저는 아예 소금 안 쳐먹거든요.
아,
진짜요?
전 그렇게 약간 싱겁게 먹는데, 근데 미국 가기 전에 미국 음식이 그렇게 짜더라 해가지고 엄청 걱정했는데 자, 두 번째. 뭔가 나 하나 먹는 동안 목사님이 하나 더 다 먹을 것 같네.
근데 설아 원래 좀 이렇게 먹는 속도가 느리잖아, 그치?
맞아요. 느리다고 익히 들었어요.
아, 형제 목사님들이랑 밥 먹으면 형제 목사님 항상 저 밥 먹는 거 기다려주고 항상 같이 먹는데 같이 얘기하는데 형제 목사님은 숟가락 다 먼저 내려가 있고 나 혼자 계속 먹고 있고.
맞아. 근데 또 느린데 되게 강해. <laughs> 느린데 강해요.
<laughs> 강하다.
그런 스타일이에요. <laughs>
맞아요. 근데 끝까지 먹고 있는 사람.
음,
맞아.
끝까지 숟가락.
끝까지 끝까지 자리를 사수하고 있는.
맞아.
가은이는 양이 어떻게 돼요? 먹는 양이 좀 많은 편인가?
아, 저는 배는 금방 차요.
아, 자주 자주 먹는.
근데 저도 끝까지 먹어요.
끝까지 먹어?
그래서 배가 차도 계속 먹어요.
아, 아 진짜.
그냥. 그러지 않으면 좋을 텐데.
그리고 되게 살찌기 좋은 그 식습관 아니에요?
맞아요. 저도 되게 느리게 먹는 편이고, 그래서 맨날 끝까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음, 아, 자리를 끝까지 지키는.
네.
저는 반대로 저는 일단 와다다 해치우고 배부르면 빨리 떨어져 나가는 스타일이에요.
음,
그래서 항상 끝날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같이 먹잖아요. 그럼 저 먼저 먹으면은 제가 먼저 자리를 떠요. 왜냐면 배부른데 계속 앉아있기에는 너무 불편하고 이러니까 저는 엄청 빨리 먹고 빨리 자리 떠서 할 일 하는 그런.
아.
음.
좋겠다.
배불러도 보이면은 먹게 되는.
맞아.
음.
그리고 저 제일 이해 안 되는 사람. 과자 한 봉지 다 못 먹는 사람.
어, 나야, 나야. <laughs> 과자 한 봉지 질리지 않아요? 저 그래서 저는 봉지 과자 절대 안 사요.
진짜요?
예.
<laughs> 말도 안 돼요. 약간 벽이 있네.
벽이 이게 <laughs> 저는 그래서 전 비스킷 이런 거는 양이 조금 있잖아요.
음. 어머.
좀 비싼 대신에. 네, 그래서 그냥 그거 먹는 걸 좋아하고 봉지 과자는 진짜 일절 사지 않아요.
뭔가 실명 거론해야 되나? 제가 아는
아 그냥 그 초성으로 <laughs> 초성.
이 땡땡 분과 강 땡땡 분이 그렇게 봉지과자 하나를 다 못 드시는 거예요.
예. 아.
근데 저는
어. 이땡땡 그분 혹시 제가 아는 그 이땡땡 그분 맞나요? 지금 혹시 그 본가에 가 계시는 그분 맞아요? 그분이 그거를 못해요? <laughs>
어, 진짜요? 아니, 근데 진짜 이런 사람이 많은지 몰랐어요.
그분이라면 썩가능일 것 같은데.
근데 약간 그 느낌인 것 같아. 그 약간 질리는 그 한 번에 다 먹기.
아, 뭔지 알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푸짐하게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 가지 차려놓고 푸짐하게.
음. 그래서
저는 또 이상한 식습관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엄마도 살짝 그러는 건데 저희 엄마를 닮았나 봐요. 이상하게 밥 한 숟갈은 꼭 남겨. <laughs> 이상한 의미로 한입충이 돼버려가지고 아니 이거를 다 먹고 깨끗하게 비우면 좋은데 꼭 음식물 쓰레기가 생길 만한 그
음.
음.
한 숟갈이 꼭 남아요. 근데 그거 한 숟가락은 도저히 먹고 싶지가 않아. 이게 이상하더라고요.
딱 그만 그 전까지만 들어가 차는.
음.
참 이상하게 이게 습관인 것 같아요.
음.
제가 봤을 때.
음. 다들 최애 반찬 메뉴 있어요? 뭔가 이거 하나만 있어도 난 밥 먹는다.
밥, 아, 간 있어요?
아, 네. 저 오징어채.
아, 오징어 진미채.
음. 네.
음.
진짜.
그거랑 오징어, 저 다 오징어인데, 오징어 젓갈. 음.
음.
완전 밥도둑.
음.
젓갈은 설안 있어요?
음. 저는 이거 약간 먹어본 사람만 아는데 그 저희 엄마가 쥐포채를 오징어 채처럼 쥐포채가 있거든요.
음. 음.
어,
그걸로 조림을 하면 그렇게 맛있어요.
음.
조림.
음.
맞아, 먹어봤어요. 맛있어요.
우리 집에서 먹어봤나요?
아니, 안 가봤는데? <laughs> 모르죠.
아니, 설안의 집에 많이 갔나 봐요. <laughs> 헷갈리는 거 보면은.
좋겠다.
아, 기숙사에 항상 그 반찬 있거든요, 항상.
아,
그리고 전 저희 엄마 생김치. 그래서 전 다른 데 가서 김치 못 먹어요. 저희 엄마 김치만 맛있어가지고.
아, 그런 게 있어, 맞아.
음.
목사님은요?
저는 좀 육식파라서 비엔나 소시지 볶음이라고
어.
음.
비엔나 소시지 이렇게 해서 먹는 야채 볶음, 그러니까 소야 이런 거 되게 좋아해서 그거 하나만 있으면 뚝딱.
음.
저는 그리고 제일 이해 안 가는 게 좀 이거 비하 발언 아닌데 저는 개인적으로 vegetarian들 정말 존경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채식.
채식주의자분들, 비건이나 vegetarian 분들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전 존경스러워요, 진짜로.
음.
그분들이 왜 안 먹냐면 물론 고기를 많이 먹으면 건강에 또 안 좋기도 하고 그러지만 환경을 생각해서 안 하시는 분들이 거의 많더라고요.
음. 음.
어.
가쁜 비건인데, 그래서 저도 요즘에 비건에 관심이 많아져서, 먹는 거는 지금 이런 걸 먹고 있지만, 옷부터 해서 그런 거라도 좀 신경을 써보려고 하고 있는데, 여러분, 환경 사랑합시다.
어. <laughs>
<laughs> 갑자기.
목사님 최근에 영화 본 거 있어요?
영화? 영화관 가서 본 건 없고.
음.
네.
아, 너 모른다 그랬지?
네. 봤어요?
나 영화관 가서 봤어.
무슨 영화?
음. 소울이요. 이번에 디즈니 픽사에서 나온 건데,
아, 개봉한 지 얼마
음.
근데 약간, 네, 1월 20일인가?
안 되지 않았나?
그때 개봉했어요.
어, 그 간략적으로 스토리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스토리요? 혹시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저 1도 몰라요.
아, 음.
이게
색감도.
한번 봐야겠다.
맞아, 연출도
음.
저 서서히 이제 풀리지 않을까요?
되게 좋았어. 음.
극장 이제 내리지 않았나? 그러면 서서히 풀리는 거 아니야?
어,
아, 전 얼마 전에 제일 재밌게 본 영화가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음.
어, 어.
그거를 처음 봤거든요. 근데 재밌더라고요.
음.
음. 그 유튜브 클립으로 한 15분 이렇게 해주는 것만 봤었는데.
근데 저는 사실 그게 조금 더 재밌더라고요. 왜냐하면 재밌는 부분만 넣어서 편집해주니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플립이라는 영화 아세요? 플립?
응, 알아요.
풀어봤어.
재밌어. 진짜 재밌어.
진짜 좋아하는 영화예요.
음.
진짜 재밌어.
어쩌다 한 번씩 꼭 봐줘야 되는 영화.
맞아, 맞아. 그런 영화가 있어.
어떤 아, 로맨스.
로맨스? 음.
근데 어렸을 때, 어린 남자애랑 여자애가 서로 다른 관점에서 서로 이렇게 서로를 바라보는 그런 그 플립만의 분위기 이런 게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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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나오는 그게 뭐죠?
주온?
아니, 아니, 아니.
아닌데?
링이 이름 아니에요?
아, 링이 제목인가, 영화 제목?
응.
아, 반지의 제왕, 반지의 제왕.
아, 링, 나 그 일본 공포 영화 그거 말하는 건 줄 알았어.
어, 짜장도 나한테 나왔어요.
반지의 제왕, 반지의 제왕도 궁금해요.
음,
전 이상하게 집에서 뭘 시켜 먹으면은 생각보다 맛있게 못 먹는 것 같아요.
그래요?
뭔가 밖에서 먹어야 좀 맛있게 먹는?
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음,
막상 엄청 먹고 싶어서 시켰는데, 그, 음, 뭔가 갑자기 돈 아까워지고 이 정도의 잠깐의 즐거움을 위해서 막 이러면서.
네, 생각보다 충족이 안 되는 거야. 왜 그럴까? 맞아, 맞아, 맞아.
음,
근데 밖에서 먹었을 때는 그런 생각이 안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랑 같이 먹어서 그런가? 모르겠어요.
음,
아, 올해 새 학기 되면은 다들 계획 같은 거?
음,
음,
이제 곧 2월 달이잖아요. 이제 곧 있으면 또 개강하는데
저는 편입을 해가지고,
완전 새로운 시작이네.
그냥, 음, 걱정 반, 설렘 반 뭐 그런.
음,
대학교 처음 갔을 때 느낌이랑 똑같아요? 아니네.
비슷해요. 오히려 뭔가 더 떨리는 듯한?
어,
음,
처음 입학할 때는 별에 은근 별로 안 떨렸는데, 이번에는 막 수강 신청 이런 것도 저희는 원래 시간표 나왔고 이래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음.
좀 더 떨리는 것 같아요. 이미 조금 대학에 알고 난 상태에서 대학을 더 가니까
음.
이제 가은이 동방 자주 오겠다.
거의 살아야죠. 공강 시간에.
내가 한때 지방령이었는데. <laughs> 들어가면 맨날 원익이랑 기타 치면서 가만히 있고 누워있고 자고 있고 그랬었는데.
와, 청춘이다. 기타 치면서.
<laughs> 그것도 근데 하루 이틀이지. <laughs> 계속 하다 보면 백수 마냥 내가 뭐 하고 있는 건가 싶기도 하고.
동방의 묘미는 안에 있는 사람들이 밖에 있는 사람 누군지 알아맞추기.
아, 들어올 때 신발 벗고 누구다 누구다.
아, 맞아, 맞아. 어, 이거 누구다. 아, 오랜만이다.
근데 그럼 거의 맞췄어요, 거의.
그리고 다 스타일이 있어요. 동방 왔다 갔다 하는 그 스타일이 있어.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동방에 뭐 오랫동안 안 있어요.
음,
어떤 사람은 와서 맨날 뭘 해. 막 그런 게 다 사람마다 다 정해져 있어가지고.
음.
아니면은 뭐 잠깐 시간 남을 때마다 족족 들리는 사람 이런 사람. 슬슬 마무리할까?
음.
네, 그럼 여기까지 저희가 오늘 맥도날드 먹방을 하게 되는데 네, 처음이라서 많이 서툴기도 했지만 그렇게 저희가 서로 이야기한 것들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네요. 그럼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희 다음에 또 먹방 할 기회가 생기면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